우리는 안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들의 삶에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아, 이쪽 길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저쪽 길을 선택할 수도 있죠. 넓은 정문을 선택할 수도 있고, 좁은 뒷문을 선택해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고 또 어떤 문을 선택해서 이 만수괴로 나아오셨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을 통과해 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방문도 여셨을 거고 화장실 문도 여셨을 거고 현관문도 여셨을 거고 엘리베이터 문, 로비 문, 차 문, 사무실 문 그리고 너무 무거워서 잘안 열리는 우리 중성전 문도 열고 들어오셨을 겁니다. 사실 우리들의 삶 자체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멀리 사는 제 친구들이 제가 사는 인천으로 놀러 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날이 제가 정말 오랜만에 쉬는 날이었고 또 마침 10년 만에 가장비가 많이 쏟아져 내린 장맛비가 쏟아져 내린 날이었어요. 나좀 쉬게 비 많이 오니까 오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 친구들은 만수교의 옆에 인천대공원은 비 오는 날도 풍경이 예쁘다는 소문을 들었다면서 그걸 꼭 보러 오겠다는 겁니다. 굳이요, 굳이. 그러면서 이따가 저녁쯤 도착하니까 교회 앞 이디아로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아휴 오랜만에 쉬는 날인데, 아우 10년 만에 가장 비 많이 오는 이이 어, 이 날에 아니, 다른 날에 오지 왜이 후덥지근하고 축축한 날 비가 억수로 막 쏟아지는 날왜 어, 이런 날에 오는 거야? 아참오늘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아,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은데, 에이 안 나갈래. 이렇게 생각하고는 친구들의 약속을 거절하고 그냥 시원한 집에서 선풍기를 강풍으로 틀어놓고 시원하게 쇼파에 누워서 재밌는 드라마를 보는 선택을 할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친한 친구들이어서 제가 욕 한번 먹으면 돼요. 그리고 사실 제가 그 친구들을 만나러 찾아갔을 때그 친구들도 바빠서 안 나왔거든요. 네, 나쁜 녀석들이잖아요. 아주 좋죠. 네, 복수를 한번 하는 거예요. 이놈의 자식들 아주 그냥 네, 또 이런 반대의 선택을 할수 있을 겁니다. 정말 비 맞는 거 싫고 옷 젖는 거 싫지만 귀찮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사랑하는 내 친구들을 만나야겠다 생각하고 서랍을 뒤져서 묵혀둔 꽃과 옷을 챙겨 입고 구두 말고 비올 때 신는 귀여운 크록스 신발 아시나요 고무처럼 말랑말랑한 신발 구멍 뻥뻥 뚫려 있는 신발 그 신발을 신고 비바람을 뚫고 이리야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에게 선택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1번을 선택하겠다 네, 집에 누워서 시원한 선풍기 강풍으로 틀어놓고 어, 드라마를 보겠다 네, 하시는 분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자 1, 2번밖에 없습니다 3번이 없어요 네, 1번 아니면 2번을 드셔야 돼요 네, 1번 나는 집에 누워서 시원한 선풍기 쐬면서 수박 먹으면서 네, 편안하게 드라마 볼 거다 1번 선택하실 분 오, 네, 이, 그러면 나는 2번을 선택하겠다. 귀찮지만 사랑하는 친구들 또 만나줘야지. 네, 또 친구 만나러 나가겠다 하시는 분. 어, 네, 거의 친구를 만나러 가시겠다고 하시는 분 계시고, 네, 아직 못 고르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1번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집에 있는 선택을 하신다면 네, 오늘 시원하게 편안하게 저녁을 보내게 되시겠죠. 네. 좋아요 아주 그냥 복수다 이 녀석들아 어디 감히 형님한테 이렇게 생각하고 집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비를 뚫고 가는 선택을 하신다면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뭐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이야기도 나누고 또만수교의 소개도 시켜주고 이디야 말고 찐 맛집 있다면서 우리 넬카페로 데리고 와서 제가 날마다 먹는 따뜻한 카페라떼 같이 시켜가지고 골짝골짝 마시면서 밀린 삶의 이야기들을 즐겁게 나눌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맞이할 결과는 전혀 달라지는 것이죠 전에 공익광고협의회에서 금연광고가 나왔었는데 기억에 아주 남게 만들었더라고요 그 광고에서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자막이 이렇습니다 흡연은 질병입니다 치료는 뭐죠? 금연입니다. 네, 흡연은 질병입니다. 치료는 금연입니다. 뚜둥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뚜둥 하면 조금 웃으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표정이 다들 구어해져가지고 네. 웃기면 웃으셔도 됩니다. 예, 네. 저는 웃긴 걸좀 많이 만들어 왔는데 아직 많이 안 웃으세요. 클랐어요. 오늘 웃길 거라고 제가 목사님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안 웃어주시면 안 됩니다. 이 광고에 맞춰서 오늘 선택과 결과에 대한 문장을 다시 만들어 보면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선택은 자유입니다. 결과는 책임입니다. 두둥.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춤을 배우는 것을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악기를 배우는 걸 선택하죠. 어떤 사람은 금식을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야식을 선택합니다. 어떤 사람은 움직이지 않기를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선택하죠. 어떤 사람은 드라마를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금요 성령 집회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주, 따라서 주어지는 결과는 모두 다르죠. 춤을 배우는 것을 선택한 사람은 춤을 그전보다 더잘 추게 되겠고 악기를 배우는 걸 선택한 사람은 악기를 더잘 다룰 수 있게 되겠죠. 어떤 사람은 금식을 택해서 살이 빠지는데 야식을 선택한 사람은 저처럼 동글동글 뱃살을 얻게 됩니다. 움직이지 않기를 선택한 사람은 편히 쉬는 하루를 선택하게 될 것이고 운동을 선택한 사람은 건강을 멋진 몸매를 얻게 되겠죠. 드라마를 선택한 사람은 함께 울고 웃는 즐거운 시간이 될 것이고 금요 성령 집회를 선택한 사람은 우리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 가는 시간을 보게 맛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게 될 선택들은 우리들의 인생을 그려나가는 붓치 붓이, 붓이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그림판에다가 어떤 선택으로 어떤 그림을 그려 나가시겠습니까? 여러분 바른 길 의의 길을 선택해 나아가시는 복된 인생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택의 문제는. 우리 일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혹시 오늘 하나님께 기도응답 받고 싶으신 분 계십니까? 네, 나 기도응답 받고 싶다 오늘 오늘 받아야겠다 자 이것도 선택이 두 가지가 있는 건데요 그러면 난안 받아도 괜찮아 네. 3번 4번은 없는 겁니다 네 여러분 기도응답 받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응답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 비밀이 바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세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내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자, 내가 하나님께 뭐하느냐? 부르짖느냐와 부르짖지 않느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느냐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느냐. 이두 가지 선택을 우리 앞에 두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선택한 것의 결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는 말씀에 따라서 부르짖어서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되든지, 반대로 부르짖지 않아서 아유 부끄럽잖아요. 부르짖지 않아서 간절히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얻는 것이죠. 기도 응답은 바로 우리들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선택에 달려 있는 문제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선택은 자유고. 결과는 책임입니다 또 이것은 기도응답뿐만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잇는 자가 될 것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인가 하는 이 놀라운 결과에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선택의 문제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 주십니다 자문 8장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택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선택. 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선택과 하나님을 찾지 않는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은 자유. 결과는 내 책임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택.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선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다 되시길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놀라운 결과들을 받는 복된 인생, 정말 아름다운 명작을 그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거 사실 어, 이 선택을 하려고 나오신 건 아니, 아니십니까? 그러니 이 시간 그냥 가만히 나왔다가 아, 목사님들 눈도장 찍었지, 그리고 출석도장만 찍고 가지 마시고 정말 다시 부르짖어서 기도하시길 바라고. 간절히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다시 사랑하기로 결단하시고 하나님을 다시 간절히 찾는 시간으로 그 선택을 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내시길 바랍니다. 그냥 가기로 선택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세요. 아 내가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제일 간절히 기도해야지. 아멘이 안 나오시는군요. 선택의 문제라니까요. 선택의 문제예요. 내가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간절히 가장 간절히 기도하다가 제일 늦게 가야지. <laughs> 여전히 조용하시네요. 여러분, 선택의 문제입니다. 간절히 찾는 자, 하나님을 사랑을, 간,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여러분, 정말 간절히 기도하다가. 꼴찌로 가보세요 오랜만에 목청껏 기도하다가 목좀 쳐보세요 저 옛날에 노래 진짜 잘했거든요 정말 잘했어요 근데 요즘에 자꾸 삑사리가 나요 네, 너무 열심히 소리쳐서 기도해가지고 하나님 제목을 받으소서 하면서 막 소리치면서 기도했거든요 여러분도 내목 파치겠다는 네, 그 간절함을 가지고 오늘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목청껏 기도하다가 목이 쉬잖아요 그러면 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어떤 성도님들을 만났는데 이렇게 나한테 물어요 어휴 권사님 목소리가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네, 우리, 네 우리들의 신 목소리를 들은 거죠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아나 어제 1등 먹었어 들으셨나요? 나 어제 1등 먹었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대로 안 만나 주실 수가 없도록 오늘 하루 간절한 기도를 여러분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선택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도 정말 실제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펼쳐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나눠 보겠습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 결과는 내 책임입니다. 네, 서로 가면서 나눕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 결과는 내 책임입니다. 네, 뭔가. 웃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웃는 게 아니어서 제가 한 가지 더 만들었습니다. 권사님 오늘은 제가 조금 더 오랫동안 기도할 겁니다. 먼저 가세요. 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권사님 오늘은 제가 더 오래 기도할 겁니다. 먼저 가세요. 내가 먼저 갈게요. 네, 이런 표정으로 저를 또 바라보시는 것 같은데. 네, 또 내가 1등할 거라고 서로 싸우지 마시고. 둘이 서로 먼저 목각에 서로 손꼭 붙잡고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두분다 하나님 만나고 가세요. 자 그런데 말이죠. 선택은 내 자유고 결과는 내 책임이라는 이 방식으로만 우리들의 인생을 바라봐야 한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사실 우리들의 삶은 늘 불안하고 두려운 삶이 되어갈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늘 좋은 선택만 할수 있는 전능 전능자가 아니잖아요. 어 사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솔직히 말해, 덤벙내이고, 실수투성이죠. 저도, 어 목사가 돼서, 이제 성도님들도 많고, 이게 보는 놀이 많잖아요. 그러면, 어 품위있게 잘 걸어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론, 뾰족 튀어나온 거에 걸려서, 그냥, 빨리 넘어지면 괜찮은데, 안 넘어지려고 발버둥을 막 치다가, 요리리 발버둥을 치다가, 오히려 더 크게 떼굴떼굴 구르며 넘어지기도 하죠 네, 얼마나 민망한데요 또 매일 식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교회에서 때마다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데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분들이라면 칼을 얼마나 잘 다루시겠습니까 아마 이순신 장군 저이 가라고 이연복 셰프 저이 가라 이겁니다 네, 칼을 정말 잘 다루시겠죠 그런데 어떤 날이 있죠 그렇게 잘 다루던 칼임에도 론 나도 모르는 새내 앞에 놓여 있는 살코기가 아니라 내 손코기를 네, 자르려고 할 때도 있잖아요. 네, 다행히 네, 손톱만 이렇게 쓱 네, 잘랐습니다. 다행입니다. 또 오랫동안 운전하신 분이라면 기가 막히게 부드럽게 차를 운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무사고예요라고 말하고 싶지만 네, 사실 저는. 아, 무사고가 아닙니다. 예전에 제가 저 차를 끌고 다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일을 다 마쳐서 신나서 이제 막 집에 갈 생각에 노래부터 틀었어요. 신나게 막 빵빵한 음악을 틀고 막 오이에 오이에 하면서 막 신나게 노래를 막 따라 부르다가 뒤로 빠구를 신나게 쭉 밟았는데 갑자기 꽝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머나. 주차장 기둥이 뒤에 있었는 걸 제가 몰랐어요. 주차장 기둥에 아주 갖다 제대로 빵 박아버렸습니다. 제가 정말 그렇게 큰 소리는 처음 들어봤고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보험료도 처음 봤습니다. 저는 한동안 제 아내의 눈을 제대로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이거 엄청 웃긴 건데, 이상하네. 반응이 안 좋네. <laughs> 이런 저와는 달리 오랫동안 운전을 하신 분이라면 무사고로 운전하시겠지만 무사고 운전이시겠지만 또 때론 차 키를 차 안에다 두고 문을 신나게 꽝 닫아버리는 때가 있죠 다들 공감하지 못하시고 다제 얘기 같아서 더 이상 차 얘기는 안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사실 잘 몰라요 뭐가 옳은지 뭐가 좋은 선택인지 아직 모르는 게더 많죠. 앞에 유리가 있는 줄도 모르고 뛰어가다가 부딪힐 때도 있고, 당장 일분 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는 연약한, 약한 우리들입니다. 그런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이 하는 오늘의 선택, 그리고 평생을 해나가야 하는 모든 선택, 내가 걸어가려 하는 그한 발자국, 한 발자국에 다 책임을 지며 살아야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두려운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김재우 너 지금 그거 선택했어? 알지? 이거 지금 네가 선택한 거야? 어? 내가 하라고 한게 아니라 지금 네가 선택한 거야? 어? 나중에 딴 말하기 없게야. 네가 선택했어? 알겠어? 알겠지? 알았어. 이러면 여러분 얼마나 긴장이 되겠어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그런 불안함이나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 않은 특별한 친구들이 있죠. 정말 놀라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불안함을 떨치고 걸어요. 아니죠. 막 뛰어다녀요. 지금 뛰어가려고 하는 거기가 그 얼음판이 살 얼음판인지도 모르는데 막 뛰죠. 자기가 내려갈 수 있는 계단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발부터 디디려고 합니다. 뛰어가다가 책상 모서리에 부딪힐 것 같아서 불안해 죽겠는데 막 달려가죠 어떤 친구들이죠? 예, 우리 꼬마 친구들입니다 오늘도 뒤에 예, 꼬마 친구들이 왔는데 귀엽습니다 예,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을 여러분 한번 지켜보시길 바래요이 친구들은 정말 놀랍습니다 어른들은 늘 심각한데 아이들은 늘 즐거워하죠 부모들은 늘 불안에 떨고 있는데 자녀들은 이 친구들은 불안에 떨지 않습니다. 실수할까 봐 잘못된 선택을 할까 봐아 이거 어떻게 책임지지 하면서 움츠러들지 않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어떻게 자기의 선택에 대한 책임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지 않을 수 있는 겁니까? 그것은 이 아이들의 선택과 책임을 대신 져주는 책임자. 심지어는 선택을 바르게 고쳐주기까지 하는 이 친구들의 너른 피난처 이 꼬마 친구들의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님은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실수해서 넘어지면 어, 이 자전거 못탄너 탓이야 네가 해결해 어? 넘어졌네 어? 까졌네 어? 피가 철철 흐르네 <laughs> 그리고 아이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죠 어떻게 하죠? 당장 달려옵니다 약 발라주고 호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다시 용기를 내서 자전거를 다시 탈수 있는 힘을 얻는 거죠. 점점 자전거 타는, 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나중에는 언니 오빠들이 타는 두발 자전거도 씽씽 탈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다리가 닿지 않는 높은 계단을 아기가 걸어가려고 할때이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는 어 그래 마음껏 걸어가 봐. 어, 다치면 너 책임이지 뭐 나랑 상관없어 어? 굴러내려가네? 어 그래 굴러라 굴러 라고 하지 않는 거죠 아, 이것도 웃긴건데 이상하네 오늘 <laughs> 집에 빨리 가고 싶으셔서 그런가 잘못된 선택으로 굴러떨어져야 하는 책임을 아이에게 지게 하지 않는 겁니다 안돼 위험해 하고 크게 소리치고 당장 달려가서 아이를 잡는 거죠 위험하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러면 아이는 아, 이거 위험한 거였구나 하고 배우고 다음부터 계단 앞에서 조심하게 멈추게 되는 거죠. 이렇게 꼬마 친구들이 자신의 선택과 책임 앞에서 마음껏 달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아이의 모든 선택을 책임져 주고 고쳐 주는 아이들의 부모가 자기 곁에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시죠? 놀랍게도 우리들도 동일한 사람들이죠. 분명 우리는 다른 이들을 책임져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더 불안하죠. 더 책임이 부담이 더 막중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선택에 대한 불안, 책임, 결과도 모두 견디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 소망은 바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선택을 몽땅 책임져 주신, 우리가 약할 때 오히려 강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우리 부모 대신, 우리의 책임자 대신 우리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를 세상 끝날까지 책임져 주시는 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사는 사람들의 인생 속의 선택의 이야기는 분명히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내 선택과 결과에 대한 불안감으로 다가올 책임에 대한 두려움으로 떨어야 마땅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손을 꽉 잡는 그 사람은 불안도 두려움도 흔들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딸에게 당신의 아들인 우리들에게 우리의 손을 꽉 붙잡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까마귀를 생각해 봐라. 내가 돌보고 기르지 않는 염려하지 말거라. 백합꽃을 생각해 봐라. 내가 돌보고 입피어 훌륭하게 꽃을 피우지 않느냐. 염려하지 말거라. 내일 태워질 들풀도 내가 돌보고 잎히는데 하물며 내 사랑하는 자녀, 내 사랑하는 딸, 내 사랑하는 아들인 너를 내가 돌보지 않겠느냐. 기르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부모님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다시 담대하게 걸을 수 있는 겁니다. 선택의 결과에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책임의 무게를 견디고 걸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책임자 우리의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부모 대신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들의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어떤 중요한 선택 앞에서 그 책임의 결과로 인해 두려워하고 계셨다면 오늘 우리의 부모 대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염려하지 말거라 까마귀를 생각해 보거라 내가 돌보고 기르지 않느냐 염려하지 말거라 백합꽃을 생각해 봐라 내가 돌보고 이 피어 훌륭하게 꽃 피우지 않느냐 염려하지 말거라 내일 태워질 들풀고도 내가 돌보고 이히는데 하물며 내 사랑하는 자녀 내 아들 내 딸인 너를 내가 돌보고 기르지 않겠느냐 우리의 책임자 우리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이 오늘도 내일도 매일 매순간 우리 안에 가득히 울려 퍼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자임이 여러분 발견케 되시길 바래요. 그래서 이제 꼬마 자전거에서 네발 자전거로 이제 네발 자전거를 여러분 타고 계신다면 이제 성인 자전거로 같이 올라가야죠. 주님과 함께 이제 자전거 타고 국토대장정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우리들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려는 선택 무엇인가요? 그 선택에 따라 우리들의 삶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기도하는 선택은 응답을, 하나님의 간절히 찾는 선택은 하나님을 만나는 응답의 결과를 얻게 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그래서 인생 전체가 하나님과 함께 그려가는 멋진 작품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우리의 선택 이야기를 책임져 주실 분이 계십니다. 모든 선택의 결과를 우리가 다 책임져야 한다면, 그래서 우리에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다 우리 책임이라면 우리는 매일매일 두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피난처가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뛰어다니는 것처럼 우리들도 아이처럼 두려움 없이 뛰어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우리 부모 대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은 우리 아픔을 가만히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다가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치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부족함 또한 당신의 강함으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실수와 실패마저도 당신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기쁨과 성공과 실패를 모아서 합력하여 당신의 선으로 빚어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선택의 이야기 우리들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야 항상 최후의 것으로 채워주셨구나 어머나 내 실수마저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셨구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들은 안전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안전합니다. 그 신실하신 주님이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책임져 주시는 우리 부모가 되셨으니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의 부모 되신 하나님의 품그 안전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다시 기억하시길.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그 모든 삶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 때문에 감격의 찬양이 늘 흘러나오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마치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말씀이 빨리 끝났죠? 빨리 끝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기도하시라고 빨리 끝내는 겁니다 네. 간절히 기도하시라고 빨리 끝내는 거죠 아. 그냥 지내보내지 마시고 오늘 그 간절히 외쳤던 그때보다 조금 더 하나님을 찾는 시간 정말 하나님 약속해 주셨잖아요 간절히 찾는 자 만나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 고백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요구하시길 나 만나 주셔야 됩니다. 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만나 주세요. 약속대로 이루어 주세요. 네, 마음껏 고백한 이 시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찬양을 하나 하고 기도하고 또 찬양을 하고 또 기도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에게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 선택을 잘 잡으시길 바래요 먼저 함께 고백할 찬양은 하나님이시여라는 찬양입니다. 우리를 만나 주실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시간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